안녕 아십니까, 비제이 슬라임입니다. 자, 오늘은 진화의 시작 금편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Thank you 이큐. 자, 이렇게 껴주고 찬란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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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를 하면 멍청해지는 것 같아. 내가 어? 뇌가 멍청해지는 것 같아, 마크를 하면. 그래도 마크를 끊을 수 없는 게 재미죠. 응? 오묘히 오묘히. 아, 이것도 클리어 하나요? 목숨이 이건 두 개거든요? 근데 골드가 좀 썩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별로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? 어젠가 돌에서 클리어했죠? 아, 더 쓰레기야! 아, 돌보다 더 쓰레기야! 돌보다 더 쓰레기. 하하. 거이거이. 돌보다 더 쓰레기. 돌보다 더 쓰레기. 이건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, 근데? 육 분 좀, 와. 아, 이건 좀 아니다, 와. 진짜 썩었네, 와. 이 정도 때려놓고 거의 다 됐다고, 와. 이야, 이런. 아니, 나쁜 줄 알았는데, 이 정도로 나쁠 줄은 몰랐어, 와. 진짜 별로다. 할 수 없이 맨손으로 뱉는 수밖에. 대, 대, 대. 돌칼보다 안 좋아, 어떡해? 나무칼보다 안 좋아, 진짜 솔직히. 내구도는 나무칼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, 아. 그래서? 그것도 못 맞히냐, 짜식아? 어? 이번 하나 맞췄네, 하나 맞췄네, 하나 맞췄네. 어쩌라고, 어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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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. 교촌, 교촌. 어? 뭐냐? 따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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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산. 아, 아, 금은 뭐야, 솔직히. 너무 쓰레기야.
아, 스켈레톤 한 마리도 못 잡겠어. 와. 스켈레톤 한 마리를 못 잡냐. 자, 이만 끝내도록 하려고 하는데 너무 짧아요. 너무 짧은데? 잠깐만요. 어, 그럼 육십사 개로 한 번 더 가자. 에이, 육, 육십사 개인데. 어? 육십사 개인데 또 이게 진리가 있나? 헛! 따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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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너무, 너무 쓰레기야. 아, 이 정도. 아, 확실히 돌칼보다 안 좋아요? 돌칼이? 뭘, 뭘, 뭘. 에이, 뭘. 때려주는 게 뭘. 뭐 때려주는 게 어떻다고. 뭐 벌써 하나? 어. 진짜 별로다. 어? 그래서? 뭐야, 나 때리려고 한 사람 누구냐? 어? 아, 얘였어? 아, 얘여서 네가 쏴 죽인 거구나. 아, 잘했어, 잘했어. 그, 그 의미로 내가 죽여줄게. 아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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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하기 한 번씩. 따센! 헛, 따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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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센. 아니, 진짜 쓰레기. Thank you, 이큐. 룰루라라. 따센, 따센, 헛, 따센. 자, 이렇게 금은 어, 사슬과 돌보다 더 쓰레기였다는 전설이. 자, 다음에 철편에서 보죠. 바이바이.